이천이십사 년 시월 경상북도 의성군에서는 화창한 토요일에 의성마늘 슈퍼푸드 페스티벌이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역대 가장 큰 관심을 모은 행사 중 하나로 다양한 이색 활동과 유명 아티스트 장민호의 등장으로 상상할 수 없을 만큼 흥겨운 분위기를 자아낸다. 페스티벌의 개막은 트로트 가수 장민호를 향한 수천 명의 팬들의 기대감이다. 그의 공연은 단순한 오락 행사일 뿐만 아니라 영양가가 높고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지역 특산품인 의성마늘 제품을 홍보하는 기회이기도 하다. 무더위 속에서 진행된 이번 페스티벌에도 불구하고 장민호의 이름을 딴 특산품 사전 예약에 참여하기 위해 수백 명의 팬들이 줄을 섰습니다. 장민호의 이미지와 정교한 포장이 돋보이는 특별한 디자인의 한정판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출시 직후부터 팬들의 등록을 앞두었고 불과 열 시간 만에 모든 상품이 매진되는 결과를 낳았다. 제때 상품을 구매하지 못한 이들은 실망감을 느꼈고 동시에 대중의 관심에 비해 상품의 양이 너무 적다는 사실에 대한 의구심을 가지지 않을 수 없었다. 올해 페스티벌은 주문 활동은 물론 장민호와 팬들의 특별한 소통이 돋보인다. 그는 공연 내내 관객들과 진심 어린 소통을 선보이며 분위기를 따뜻하고 친근하게 만들었다. 그가 노래할 때마다 수천 명의 팬들은 음악에 몰입하며 즐겁고 에너지 넘치는 공간을 만들어냈다. 이번 페스티벌의 차별점 중 하나는 의성마늘 제품과 장민호의 이미지를 결합한 스마트한 프로모션 전략이다. 이는 의성마늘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동시에 지역경제 활성화에 있어 의성마늘의 역할을 부각시키는 효과도 있다. 팬들은 공연 관람뿐만 아니라 지역 문화와 특산품 체험을 통해 의성군 시장 활성화에 기여하고 있다. 또한 예술가와 지역 농산물의 결합은 지속적인 유대관계를 형성할 뿐만 아니라 의성마늘에 대한 대중의 인식을 제고하는 역할도 합니다. 이처럼 축제는 단순한 문화 행사가 아닌 지역경제의 회복과 발전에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 한마디로 이천이십사 의성마늘 슈퍼푸드 페스티벌은 장민호의 탁월함은 물론 예술과 지역 농산물의 조화로운 결합 덕분에 큰 성공을 거뒀다. 이는 대중의 관심을 끌 뿐만 아니라 향후 지역 축제 발전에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는 역할을 한다. 이러한 성공은 확실히 사람들과 관광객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기고 향후 행사에 대한 동기를 부여할 것입니다.